안녕하세요. naver music 가족 여러분, Jeon Minju입니다.
안녕하세요, 유나킴입니다.
드디어 제 솔로곡으로 이렇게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요. 제가 준비한 곡은 듣는 재미는 물론이고요. 또 음원과 다르게 뮤직비디오에서는 더 멋진 파워풀한 그런 퍼포먼스를 보실 수가 있으니까 꼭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또 저희 멤버 유나의 피처링이 들어갔기 때문에 더 노래의 느낌이 살 수 있지 않았나 싶어요. 직접 작사까지 하고 어땠어요?
제가 처음으로 이렇게 작사를 해봤는데요. 되게 처음이다 보니까 많이 서툴고 부족한 면들도 많았고, 하지만 되게 재밌고 좋은 경험이어가지고 많이 부족하더라도 좋게 많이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유나가 이렇게 직접 작사까지 해서 랩 피처링을 해주고 저도 열심히 노력한 만큼 여러분께서 많이 사랑해주시고요. 저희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naver music 클릭 많이 부탁드려요.
클릭 클릭 클릭!
기대하겠습니다.
사랑해주세요. 바이바이.